판초와 탱자의 죽기 전에 가보고 싶은 꿈의 여행지 50곳 중 오늘 11번째 이야기입니다. 먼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호수 세 곳을 3분 동안 바람소리 물소리와 함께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아는 곳이 있는지 보시고 어떤 특이한 점이 있는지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곰발바닥 모양으로 유명한 페이토 호수였습니다. 두 번째 호수로 넘어갑니다. 여기는 어디일까요? Lakebow라고 하는 보우 호수입니다. 탱자가 2007년 피 끓는 40대 청춘일 때 첫눈에 반한 호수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동영상입니다. 이 호수는 어디일까요?
이곳은 볼드힐 리지에 올라 바라본 lake 머린, 머린 호수입니다. 만약에 나라 인구수보다 이런 호수 숫자가 더 많은 나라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온 국민이 그 나라의 나무만 베어서 팔아도 50년을 살 수 있는 나라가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탱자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여행지는 단지 풍경이 아름답다거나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거기 살고 있는 사람이 풍요로운 삶을 누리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는 곳이 가장 특 A급 여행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풍경도 세계 최고로 아름답고 살고 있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내가 이 나라에 태어난 것을 정말 행운이라고 생각한다고 대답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인구 수만큼 호수가 있고 페이토 호수, 보우 호수, 머린 호수 같은 호수가 3,000곳이 넘는 이 나라, 도대체 여기가 어디일까요?
한때 이런 질문을 자주 받았습니다. 다녀본 곳 중에 어디가 제일 좋던가요? 하는 질문을 받으면 참 난감합니다. 김태희, 전지현, 송혜교 중에 누가 제일 예쁘더냐고 물어보면 선뜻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같은 질문을 받을 때마다 버벅거리기도 그렇고 해서 모범 답안을 하나 정해둬야 되겠다는 생각에 탱자가 정한 세상에서 가장 좋은 여행지는 바로 캐나다입니다. 그 중에 오늘은 캐나디안 로키 이야기입니다. 세계 인구의 3%만이 볼 수 있다는 캐나디안 로키를 탱자는 2007년 7월, 2010년 9월 그리고 2013년 세 번이나 구경을 하고 왔으니 정말 억세게 운이 좋은 사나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 중에 가장 아름다운 풍경을 꼽으라면 지금 보시는 빅 비하이브에서 내려다본 레이크루이스와 샤또 호텔의 모습입니다. 캐나다를 대표하는 자연물 두 가지를 꼽으라면 나이아가라 폭포와 레이크 루이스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2007년 자유여행으로 캐나다를 갔을 때에는 레이크루이스 호숫가를 10분간 걷다가 떠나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결심을 했지요. 캐나다 로키는 그냥 일반 자유여행을 올 것이 아니라 트레킹을 해야 되겠구나 하고 말입니다. 그리고 바로 3년 뒤 2010년 추석 연휴에 해초 트레킹 여행사를 통해서 다시 레이크 루이스에 왔습니다. 하지만 이날 비가 왔지요. 빅 비하이브에 올랐지만 안개와 구름에 가려 아무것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기적같이 2013년 다시 캐나다에 올 기회가 생겼고 꿈을 이루었고 한을 풀었습니다. 레이크루이스 호수 풍경을 반찬 삼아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도시락을 먹었습니다.
이때만 해도 탱자가 동영상에 대한 개념이 없어서 동영상이 별로 없는 것이 아쉽습니다. 비교사진 몇 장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로 2021년 지금까지 더 이상은 캐나다를 가볼 기회가 없었습니다. 세 번이나 가놓고 또 캐나다를 가려고 하느냐, 안 가본 곳 가보지 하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만 여행의 방법에 대한 것은 정답이 없습니다. 탱자는 기회만 된다면 100번이라도 캐나다에 가보고 싶습니다. Take me with you. 지금까지 판초와 탱자의 죽기 전에 가보고 싶은 여행지 50곳 중 11번째 이야기, 캐나다 로키 이야기였습니다. 다음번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리와 탱자였습니다.